여보세요? 김원장? 나야. 의대 다닐 때 나 다음으로 실력이 좋았던 김원장 너니까 하는 말인데, 어? 공부는 내가 더 잘했잖아, 새끼야. 아, 졸업할 땐 내가 더 잘했잖아. 이 새끼 이제 와서 뭔 딴소리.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김원장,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너 혹시 나 대신 대통령 주치의 할 생각 있니? 네가 할래? 생각 있으면 내가 추천하고. 아, 나 더 이상 못하겠어. 아, 너도 알다시피 나 가정의학과잖아. 대통령 주치의를 하기에는 내가 너무 역부족이야, 실력이. 아무리 생각해도 그분 주치의는 가정의학과인 나보다는 정신의학이랑 뇌과학 복수 전공한 김원장 네가 하는 게 낫지 않겠니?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씨발 몰라. 나 졸라 떨려. 혹시라도 나중에 나 치료 못해가지고 내란범으로 몰리면 어떡하냐고. 뭘 말이 안 돼, 새끼야. 요즘 지 마음에 안 들면 다 내란범이랬는데. 어제는 그 양반이 포스타 두 명을 잘라버렸다니까? 계엄에 연루됐다고? 군인이 명령에 따랐다는 이유로 보직해임을 시켜버린 거야. 아니 그럼 군인이 명령에 따르지 술잔 따르니? 그분 좀 이상해. 그러면서 지들은 지들 명령 안 따르면 뭐 항명이네 뭐네 이러면서 막 강등시키고 좌천시키고. 내가 봤을 땐 이건 질환이야. 뇌병변에 대한 외과적 접근이 필요하다고. 측두엽 안쪽에 심각한 염증이 있는 것 같아. 명령에 따르면 유죄, 명령에 안 따르면 좌천이라는 신종 바이러스로 이루어진 내로남불 급성뇌염. 심각해. 그래서 네가 필요하다고. 심지어 그 장군들 지가 임명한 거야. 자기가 임명한 장군을 계엄에 연루됐다는 이유로 보직해임을 했다는 건 마치 자기가 만든 항체를 바이러스로 오인하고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 일명 책임 전가 복합 증후군이라고. 심각해. 나 이거 못 고쳐. 네가 해. 네가 해야 돼. 그리고 제일 문제가 뭔 줄 알아? 그분 요즘에 잠을 안 자. 어제는 갑자기 새벽에 에스엔에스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알아? 자기는 다주택자들한테 집을 팔라고 강요한 적이 없대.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의 특혜를 없애고 그에 상응하는 부담을 하게 하려는 것뿐이래. 김원장, 네가 해. 나 못하겠어. 솔직히 내가 의사인데 환자가 무서워지기는 처음이야. 야, 다주택자들 집 안 팔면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때리겠다고 압박하는 게 그게 강요 아니니? 그게 강요지 뭐가 강요야? 연탄가스랑 일산화탄소랑 뭐가 달라? 깡패가 돈 내놔! 이러는 거랑 너 뒤져서 나오면 십 원에 한 대다잉? 이거랑 뭐가 다르냐? 말로는 선택을 자유라고 하면서 제도적으로 한쪽을 불리하게 만드는 게 그게 강요 아니야? 그러니까 이 양반이 하는 말은 집을 팔라고 한 적은 없다. 다만 다주택자들의 숨통을 조였을 뿐. 내 소견이 뭔 줄 알아? 이건 정체성 저산소요법 부작용으로 인한 책임 반사 회피증 같거든? 네 생각은 어때? 어? 진짜로? 정말? 그 정도야? 에이씨. 아, 예후가 안 좋네. 야당 대표가 본인 집은 왜 안 파냐고 물어보니까 뭐라는 줄 아냐? 자기는 일 주택이래. 나중에 퇴직하면 돌아갈 주거용이래. 이게 내가 의학적으로 제일 가망이 없다고 보는 부분이야, 이게. 다주택자들 집 팔라고 해서 전세 사는 사람들 다 쫓겨나게 생겼는데 본인은 일 주택자라 상관없다? 니들은 무조건 팔고 나는 사정이 있으니까 안 팔아도 된다? 이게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으로 할 소리니? 그리고 주거용은 무슨 말이야? 아니, 국민들한테는 실거주 안 하면 세금 폭탄 때린다고 으름장을 놨으면서 본인은 주거용이다? 이거 씨발 지가 실거주 안 하는 거 찔리니까 주거용이란 단어 은근슬쩍 써가면서 슬그머니 도망가면서 말장난하는 거 아니야? 왜 너한테 화를 내냐고? 그럼 현지한테 내리? 중요한 건 퇴직하면 과연 그 집에서 살 수 있을까? 더 큰 집에서 살 것 같은데. 겁나 큰 집에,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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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집에서. 정작 본인들은 합법을 가장한 거대 입법을 이용해서 나라를 씹창내고 법치를 망가뜨리고 있으면서 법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서 경제적인 리스크 감수하면서 그저 열심히 자기 자산을 만들어 놓은 사람을 악마화하고 범죄자 취급하고, 이건 거의 말기야, 말기. 말기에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거든. 전 전두엽 기능 저하와 엠엠오에이 유전자 변이, 도파민 보상회로 이탈, 초기 행동 발달 환경 악화로 인한 내로남불 공산 친중 증후군 말기. 김원장, 나 이거 절대 못 고쳐. 네가 해라. 제발 네가 해라, 주치. 어? 아이 나 이씨.
그냥 네가 해, 이 새끼야! 재밌게 보셨다면 최국튜브의 제작지원비 천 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주시는 천 원이 보수우파 개그맨 유튜브 채널의 명맥을 이어줍니다. 감사합니다.